자, 남준씨, 이게 뭐냐면 공방 신청 카드예요.
네. 아니죠. 이건 공방 신청 카드가 아니고 아미 카드입니다. 아미 형.
버튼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
제가 보기에 이거 일 초 만에 끝날 거예요.
일 초, 그래도 삼 초는 줍시다.
삼 초에 주면 다 왔을걸요, 오고 싶은 사람들.
오케이. 자, 지금 이십팔 분이에요.
자, 이십팔 분.
자, 그러면 정확한 시간은 네이버 시계가 가장 정확한가?
커피 한 잔, 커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. <laughs>
네이버 시계 좀 혹시 틀어주실 수 있나요?
네. 여섯 시 이십팔 분.
오십구 초에 바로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신청하기만 띡 누르면 되는 겁니까, 신청이? 이거 순서대로 그래서 사백 명 쫙 컷. 형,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이십팔, 이십구, 삼십. 자, 지금 여섯 시 이십팔 분 삼십일 초.
이거, 이거 되면은 저는 그 제, 그 저희 팬카페 가가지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근데 제 생각에는 될 리가 없어요.
건 사러 갑니다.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.
제가
야, 야, 신청하기!
아, 안 눌렸어.
아, 진영 클릭 안 되죠?
안 눌렸어.
아, 터졌죠?
아니, 클릭이, 클릭이 안 되잖아요.
아니, 이걸 미리 해봤어야 되는데.
아니, 일치하는 회원이 없대잖아요. 잠깐만요.
저는 신청, 아, 마감됐습니다. 저는 알엠입니다.
나 얼척 없네.
이렇게 얘기해요?
아니, 여기 알엠이라고 쓰라고 일단 알엠 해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거를 아니, 아저씨, 거기를 아니, 김남준이라고 저, 아니, 연하 아저씨, 그걸 김남준이라고 쳤어야지.
아, 나 신청도 못 해봤어, 나는. 아니, 아저씨라고요? 저 연하거든요?
그걸 알엠이라고 치면 어떡합니까? 야, 네.
동방 신청 접수를 이걸 누르니까 몇 분 남았다고 띄워주네. 일 분 오십칠 초 나왔습니다, 이렇게.
어, 합니까?
아직도 입력을 다 안 했어요, 형님? 오늘 알엠이랑 안 썼습니다, 지금은.
일 분 사십삼 초 남았답니다. 그것 좀 줄 수 있나요?
갑니다. 지금 이미, 이미 다 같이, 아니 형, 네이버 시계를 누를 필요가 전혀 없어요.
네이버 시계?
신청하기 눌러보세요. 계속 떠요, 실시간으로. 몇 초, 몇 초 남았는지.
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초 남았습니다.
자, 나 간다. 인기가 갑니다. 인기가 갑니다.
육, 칠, 팔, 구. 바로 지금! 뭐야? 더블 클릭 해가지고.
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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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뭐야?
됐어?
아니, 확인 누르면 되는 건가? 확인. 어?
더블, 더블 클릭 눌러가지고 화면 클로즈업 됐잖아.
됐어?
어, 나 신청 된 거 아니에요?
근데 몇 명인데? 야, 김, 김남 된 거야?
아니, 잠깐만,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확인해요, 이거?
한 명 안에 든 거야?
아, 어떻게 확인합니까?
음, 모르지, 그거는.
억울하다. 아, 이거 누가 더블 클릭하면 화면 커지게 만들어놨어. 아, 이거 참.
신청 확인. 어, 잠깐만, 진, 잠깐만, 신청 확인해볼게요. 자, 일단 신청 됐거든요?
된 거 아니야? 남주? 된 거 아니야?
되면 이거 레전드입니다. 와! 삼백칠십일 번째!
우와.
<laughs> 여러분!
와, 이게 뭐야?
별거 아니네요.
했어.
된 거야? 된 거야?
<laughs> 됐습니다.
했어.
오백 명 중에 삼백칠십일 번째로.
야, 됐네.
김남준이 했어. 김남준 대단하다.
오, 아, 해냈습니다.
와, 삼백칠십일 번째로 등록을 성공시켰어.
네.
이야.
팔, 삼백팔십 명 받는다 그랬나?
아니, 오백 명.
오백 명.
아.